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11장 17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명하는 이 일에 너희를 칭찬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유익이 못되고 도리어 해로움이라.
먼저 너희가 교회에 모일 때에 너희 중에 분쟁이 있다 함을 듣고 어느 정도 믿거니와
너희 중에 파당이 있어야 너희 중에 옳다 인정함을 받은 자들이 나타나게 되리라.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이는 먹을 때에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음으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랴? 너희를 칭찬하랴? 이것으로 칭찬하지 않노라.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복되고 거룩한 주일 3부 예배 나오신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앞뒤 좌우 보시면서 반갑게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개봉한 기독교 영화 중에 신의 악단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신문기사로도 여러 번 봤고 또 영화를 보신 분들이 추천을 해서 제가 영화를 보게 되었는데요. 이 영화는 실화를 바탕으로 해서 각색을 한 영화입니다. 시나리오가 이렇더라고요. 1994년 북한은 참으로 어려웠습니다. 무엇보다 북한 이탈 주민이 많아졌고 국제적인 제재로 인해서 외화 확보가 어려워진 가운데서 해외 원조로 세워진 평양의 칠곡교회, 그리고 빌리 그레엄 목사님의 방북 행사, 그리고 그 평양 칠곡교회에서 있었던 가짜 이 부흥회, 이런 것들을 모티브로 해서 만든 영화입니다.
이 영화의 시작은 이제 대북 제재로 인해서 돈줄이 막힌 이 북한이 해외 원조를 이제 받기 위해서 여러 수단을 동원하다가 하나의 좋은 소식을 듣게 됩니다. 무려 그 당시 2억 달러, 현 시점으로는 약 2,900억이 좀 넘습니다. 이것을 국제사회에서 지원을 받기 위한 조건 두 개를 받게 되는데, 첫 번째는 평양에 교회 두 개를 세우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가짜로 교회가 세워질 수 있으니 이 서방 관계자들이 보는 앞에서 부흥회를 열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북한 보위부가 원래는 기독교인들을 잡아다가 아주 고문을 많이 가하는 곳인데 이 두 가지 제안을 받아들여서 이제 시행을 하게 됩니다. 즉 가짜 찬양단을 꾸리기로 한 겁니다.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은 승리 악단이라고 하는 악단을 영입을 해서 그들로 하여금 가짜 찬양단으로 둔갑을 시켜서 2주 동안 준비를 시켜서 부흥회를 하도록 한 겁니다. 그래서 한국 교회에서 부흥회하는 것, 한국 교회에서 이제 찬양 집회하는 것, 이런 것들을 영상을 가짜 찬양단에게 계속해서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부흥회 보니까 너무 뜨겁고 열정적이고 막 이런 모습들을 좀 보게 됐겠죠. 그러면서 이제 똑같이 이 모습처럼 진짜 같이 흉내를 여러분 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한 겁니다. 그래서 북한 보위부의 고위 관계자가 그 가짜 찬양단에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진짜처럼 하라우. 거 할 바에는 진짜 예수쟁이처럼 하라 말이야. 이렇게 명령과 지시를 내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게 가짜 찬양팀이 이제 진짜 찬양팀이 이제 돼야 되는데 가짜 찬양팀이 진짜처럼 연기를 하니까 이게 어색하잖아요. 한국 교회에서 유행하는 찬양곡들을 열심히 부릅니다. 정말 열심히 연습합니다. 그리고 부흥회다 보니까 이제 적어도 어느 성경 구절 같은 거 좀 자기들이 알아야 되겠다고 생각하는지 이 가짜 찬양단이 성경책도 이제 서로 이제 읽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가짜가 정말 진짜처럼 연습을 엄청나게 많이 하고 있는 가운데 놀라운 반전이 생깁니다. 가짜로 만들어진 이 찬양팀이 찬양을 부르면 부를수록 은혜를 받는 겁니다. 자기들이 가짜로 이 찬양을 부르는 것인데 이 찬양의 가사가 마음속에 와닿고 자기만 그런 게 아니라 표현할 수는 없는데 옆에 악기팀들, 싱어들 보니까 같은 은혜를 받는 것 같은, 그래서 이 가짜 찬양단이 정말 진짜 찬양단으로 변화되는 과정을 그린 것이 이 영화였습니다. 진짜 여러분, 그 찬양을 부르는데 은혜라는 찬양, 또 찬송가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광야를 지나며 이런 찬양을 부르는데 너무너무 가슴이 뭉클합니다. 그래서 저도 영화를 보다가 좀 가슴도 뭉클한데 객석에서 이렇게 흐느껴서 이렇게 참 우는 목소리도 들리고 또 아멘 아멘 하는 분들도 계시고, 아, 참 이 영화를 참 모든 면에서 잘 만들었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두 가지를 교훈을 얻었는데, 첫 번째는 신앙의 자유함이 얼마나 귀한가입니다.
신앙의 자유가 없고 예배의 자유가 없고 삶의 자유가 없는 삶이 얼마나 피폐하고 얼마나 어려운 삶이고 고통스러운 삶인지를 그 영상을 통해서, 영화를 통해서 좀 보게 되면서 정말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것이 정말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고, 저 북한 땅에도 속히 자유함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날이 속히 오게 해달라는 그런 간절한 기도가 영화를 보면서 내내 마음속에 그런 중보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는 살아계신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역사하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사람들의 삶을 새롭게 변화시킨다는 것입니다. 비록 가짜 찬양단이었지만 그 찬양을 부르면 부를수록 그 가사에 담겨있는 복음적인 내용 때문에 오히려 그 사람들의 심령이 변화되고 그 가사가 영혼의 깊은 곳에 와 닿으면서 그 체제 속에서 고백할 수는 없지만 그 신앙의 모습으로 새롭게 변화되는 그야말로 진짜 찬양단으로 만들어지는 그 과정은 진짜 있는 역사고 또 하나님께서 지금도 역사하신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적극 이 영화를 추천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시간을 내셔서라도 이 신의 악단이라는 영화를 통해서 북한 동포들에 대한 마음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정말 이 가짜가 진짜로 변화되는 데 있어서 찬양 한 곡으로도 그 말씀 한 구절로라도 심령이 변화되는 그 삶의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그런 은혜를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여러분 가짜가 지금 많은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가짜가 진짜 흉내를 이렇게 내려고 하는 것은 진짜가 진짜답게 살지 못해서 그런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본문에는 고린도 교회의 모습이 나옵니다. 이 고린도 교회가 어떻게 태동되었는지는 사도행전 18장에 기록이 되어 있죠. 바울이 고린도라는 지역에 갔었을 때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라는 부부를 만났습니다. 그들은 천막으로 생업을 이어가고 있었는데 바울은 그 천막의 생업을 같이 동역을 하면서 무려 고린도 지역에 1년 6개월 동안 머물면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때의 회당장이었던 그리스보와 그 가족들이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고 고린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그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세례를 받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그곳에서 있었습니다. 바울은 이제 고린도 지역을 떠나서 에베소라는 지역에서 사역을 하고 있을 때에 그 고린도 교회는 성장하고 부흥을 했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대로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많은 은사들을 가지고 있는 교회였습니다. 그런 가운데 고린도 교회에 있는 성도가 바울이 있는 에베소까지 와서 고린도 교회의 소식을 전해 주었습니다. 고린도 교회가 부흥하고 성장한다는 소식도 있었지만 안타까운 소식도 접하게 되었는데 교회 안에 분쟁과 파벌로 인하여서 마음이 나뉘어지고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된 겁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 안에서는 나는 바울파라는 사람들이 생겼고, 나는 아볼로파라는 사람들이 생겼고, 나는 게바파, 즉 나는 베드로파라는 사람 또는 그리스도파라는 사람들이 생기면서 교회 안에 분쟁이 있다는 얘기를 바울이 듣게 됩니다. 바울은 그 얘기를 듣자마자 이 편지를 쓰면서 단호하게 말합니다. 교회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시요, 따라서 교회의 터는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 아무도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바울 자신이 교회를 개척하고 교회를 세웠어도 자기는 그 교회의 터가 될 수 없으며, 자기 후임으로 세워진 아볼로가 목회를 건강하게 잘했어도 아볼로가 그 교회의 터가 될 수 없으며, 예수님의 수제자였던 이 베드로가 아무리 수제자랄지라도 그 교회의 터가 될 수 없으며, 그 누구도 어떤 사람도 그 교회의 터가 될 수 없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고린도 교회의 터가 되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단호하게 분쟁에 대해서 절대로 편을 가르지 말고 절대로 교회 공동체에서 그와 같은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바울이 권면하면서 또 하나의 문제에 직면한 이 고린도 교회에 교훈을 합니다. 그것이 바로 성찬식에 대한 분쟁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성찬식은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들 가운데 제정해 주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너무나도 소중한 예식입니다. 성찬식이라고 하는 말은 영어로 Holy Communion이라고 해서 바로 이 거룩한 만찬이라는 뜻이고, 헬라어 원문에서는 Eucharist라고 해서 감사 예식이라고 그렇게 번역을 할 수 있습니다. 성찬식을 여러분 한자를 보시면 거룩할 성자에 먹을 찬, 그리고 예식 할 때 식자입니다. 따라서 거룩하신 주님 앞에서 떡과 잔을 먹음으로 인하여 참여하는 그 예식이 바로 성찬식입니다. 근데 여러분, 천주교에서는 이 성찬식을 비롯해서 7가지 성사가 있습니다. 결혼을 하게 되는 것을 결혼 혼인 성사라고 하고, 죄를 고백하는 것을 고해 성사라고 하고, 또 이와 같이 성찬하는 것을 성체 성사라고 하고, 세례를 주는 것을 성세 성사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는 종교개혁 이후에 우리는 두 가지 성례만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는 세례요, 하나는 성찬입니다. 왜 두 가지만 하냐면 두 가지만 예수님께서 제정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셨고 세례를 베풀라 하셨고, 예수님께서 성만찬을 직접 제정하셔서 우리들에게 기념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성찬식을 하는 것입니다. 나머지 5가지 천주교에서 하는 성례는 저희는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친히 제정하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지내시는 동안에 아시는 대로 건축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예배 순서를 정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떤 조직을 만들지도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성만찬만큼은 친히 본을 보이셨고 제정하셔서 기념하고 지키도록 하셨어요.
여러분들이 성만찬을 이렇게 경험하게 될 때 꼭 아셔야 될 게 있습니다. 여러분 장로교인이시니까요. 가톨릭은 이 성찬식을 할 때에 화체설을 주장을 합니다. 그동안에 이 가톨릭은 계속 화체설을 믿었습니다. 화체설이 무엇이냐면 이 사제가 성만찬을 집례할 때, 그리고 집례하면서 기도할 때 떡과 포도주는 직접 예수님의 살과 피로 변한다는 겁니다. 지금도 가톨릭은 이처럼 화체설을 주장하면서 성찬식을 합니다. 우리는 그거 따르지 않습니다. 장로교 창시자인 깔뱅은 화체설이 아니라 영적 임재설을 주장했습니다. 2000년 전 예수님께서 성찬식을 집례를 하셨고 그것을 기념하라 하셨기 때문에 그 이후에 되어지는 모든 성찬식에는 성령께서 친히 임재하셔서 우리 가운데 함께하는 것을 경험하는 것이 성찬식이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 임재설을 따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성찬을 나누실 때 우리 떡을 다 받으신 다음에 우리는 함께 공동체가 고백을 하죠. 이것은 주님의 몸입니다. 바로 여기에 성령께서 임재하셔서 우리가 이 떡을 먹을 때 성령께서 우리와 친히 함께 하신다는 것을 고백하며 떡을 먹는 것입니다. 우리가 포도주를 마실 때도 마찬가지, 이것은 주님의 보혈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은 이 포도주 잔에 우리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예수님이 기념하라 하셨기에 이 포도주를 마실 때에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며 포도주를 마시는 것, 바로 그것이 영적 임재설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와 같이 성만찬을 하셨는데 예수님께서 성만찬을 하신 것은 바로 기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구약의 유월절입니다. 바로 구약의 유월절이 성만찬의 근거가 되고 근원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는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400년간 종살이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출애굽시키기 위해서 그 애굽에 10가지 재앙을 내리시게 되죠. 그 마지막 10번째 재앙이 바로 장자의 죽음이었습니다. 애굽에 있는 모든 이 바로 왕의 장자로부터 몸종의 장자, 심지어는 짐승의 첫 번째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죽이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야말로 전무후무한 재앙과 심판이 애굽 땅에서 내려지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구원의 길을 여셨습니다. 그 구원의 길이 무엇이냐면 바로 어린 양을 잡아서 피를 쏟게 하는 것입니다. 어린 양은 불에 구워서 먹게 하셨고 그 피를 머금은 우슬초 묶음으로 그 어린 양의 피를 머금어서 집 입구에 있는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그 피를 바르게 되면 하나님께서 애굽의 장자들을 치시는 그날 밤에 어린 양의 피가 발라져 있는 그 집은 재앙을 면하고 그 재앙이 넘어간다 해서 유월절, 하나님이 유월절을 만드셨고 그 유월절을 지키도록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 유월절을 끝까지 지키도록 하셨어요. 출애굽 12장 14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하나님 이 말씀 때문에 예수님께서도 공생애 3년 동안에 매해마다 찾아오는 유월절을 철저하게 지키셨어요. 그리고 마지막 십자가 지시기 전에도 그때가 바로 유월절 때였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22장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제자들을 앞두고 성만찬을 하시면서 내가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그와 같이 철저하게 이 유월절 절기를 통해서 성만찬의 의미를 새롭게 하셨는데, 문제는 고린도 교회에 이 성만찬으로 인해서 분쟁이 생겼다는 것이 있었습니다. 자, 도대체 어떻게 성만찬하다가 분쟁이 생겼는지, 그 원인이 무엇이었는지 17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명하는 이 일에 너희를 칭찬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유익이 못되고 도리어 해로움이라. 첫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분별 없는 성찬의 위험성입니다. 지금 여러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을 향해서 지금 당신들의 모임이 유익하지 않고 해롭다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바울이 고린도 교인을 향해서 비판적으로 지금 바울이 말했을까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고린도 교회 안에 분파가 생기고 파당이 생겨서 성도들의 마음이 나누어진 것에 대해서는 아주 엄하게 책망을 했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이 성만찬의 문제였습니다. 성만찬으로 인해서 교인들의 마음이 나누어진 것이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이 지금 성경이 2000년 전에 기록된 것입니다. 우리가 2000년 전에 상황으로 들어가서 그 상황을 이해해야만 여러분 그 상황을 좀 더 우리가 리얼하게 좀 말씀을 이해할 수 있겠는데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께서 성만찬 하신 이후에 기독교 공동체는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서 성만찬을 기념하면서 진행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순서를 정해주신 것도 아니잖아요. 물론 순서는 떡과 잔을 이렇게 나누면서 예수님께서 본을 보이셨는데, 이것이 시간과 세월이 지나면서 일반적으로 음식을 나누는 애찬과 예수님이 말씀하신 성찬이 뒤섞였습니다. 특히 고린도 교회 같은 경우는 이 애찬과 성찬이 뒤섞여서 지금 집행이 되고 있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그 당시에는 교회 건물이 없었기 때문에 고린도 교인들이 예배를 드리고 성찬을 하기 위해서 모였다고 생각해 보시면 어느 한 집에서 모이지 않았겠습니까? 고린도 쪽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부유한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 교인들 안에는 부유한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집을 내놓는 일은 어렵지 않았을 거예요. 어느 한 집이 자기 집에서 예배를 드리고 성찬식을 한다고 하면 그 집에 시간을 정하고 사람들이, 교인들이 그곳에 모인 겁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부자 같은 경우는 여유가 있잖아요. 일하지 않아도 되잖아요. 그래서 그 당시 사람들은 문화가 무엇이었냐면 모인다 그러면 각자 음식을 준비해서 가지고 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그 당시에는 아가페 밀이라고 해서 음식을 각자 싸와서 거기에서 함께 애찬을 나누는 것, 오늘로 말하면 뭐 좀 회식 같은 그런 분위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기독교 공동체 안에서도 이와 같은 애찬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애찬하려고 모이는 것이 아니라 성찬을 하려고 모인 것인데요. 이제 부자 같은 경우는 음식을 질 좋은 거 그리고 맛있는 거 여러분 준비를 해서 참여를 합니다. 그러면 부자들이 그렇게 여러분 많이 와서 이렇게 하게 되면 집에서 구조상 먼저 온 사람들이 안쪽으로 들어가서 자리를 차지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문제는 하루 종일 일하고 오는 성도들입니다. 직장을 다니고 일을 하고 이제 그 성도들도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이기 때문에 일을 마치고 여러분 음식 준비하는 것이 부족했겠죠, 부자들에 비하면. 그러나 여러분 정성껏 함께 나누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음식을 준비해서 왔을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먼저 온 사람들은 안쪽에 앉을 거고 나중에 온 사람들은 바깥에 앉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예배가 시작됩니다. 그 예배를 드린 다음에 이제 그 기다렸던 애찬의 시간, 성찬의 시간이 여러분 다가오면 먼저 음식을 다 냈기 때문에 저 안쪽에 있는 사람부터 음식이 이제 바깥으로 저기 나올 겁니다. 근데 문제는 바깥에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음식이 나오질 않는 거예요. 도대체 왜 음식이 나오지 않는가 봤더니 이미 안에 있는 사람들이 음식을 다 먹어버린 겁니다. 자, 여러분 본문 20절 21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이는 먹을 때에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음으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지금 바울이 주의 만찬을 함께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먹을 수 있겠느냐라고 여러분 말하고 있는 것은, 어떤 사람들은 먼저 와서 이렇게 자기가 먹을 거 다 먹고 심지어는 취하는 사람들까지 있고, 나중에 온 사람은 이렇게 배고파서 허기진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성찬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배불리 먹는 것이 있지 않습니다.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우리들이 생명의 떡이신 주님의 십자가의 공로로 죄 사함을 받고 그 받은 은혜를 감사하면서 기쁨으로 참여하는 것이 성찬의 의미가 여러분 아니겠습니까? 근데 주의 만찬을 하면서 부한 자와 가난한 자가 차이가 생기고 거기에 분쟁이 생기고 그 가운데 섭섭한 사람들이 여러분 생기게 된 것을 바울이 꾸짖고 있는 겁니다. 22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랴? 너희를 칭찬하랴? 이것으로 칭찬하지 않노라. 여러분, 주님께서 베푸셨던 성찬은 부한 자나 가난한 자나 건강한 자나 병든 자나 배운 자나 배우지 못한 자나 죄를 적게 지은 자나 죄를 많이 지은 자나 선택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함께 성만찬에 참여해서 죄 사함의 은혜를 누리면서 기쁨과 감격 속에서 성찬을 받들어야 하는데, 성찬에 참여하는 가운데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고 공동체 안에서 차별이 생긴다고 한다면 그와 같은 성찬을 왜 하느냐고 여러분 바울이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는 것이라는 겁니다.
주의 만찬을 나눈다고 하면서 그 본질적인 예수님의 성찬의 의미는 다 사라지고 성찬이라는 명분을 통해서 자신을 자랑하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을 뽐내고 약한 자들을 배려하지 않고 함께 나누지 않는다면 내가 어찌 너희들의 교회의 성도들을 칭찬할 수 있겠느냐는 것이 지금 바울이 선언하고 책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공동체 안에 우리는 많은 배려가 필요해요. 여러분, 교회 오실 땐 너무 좋은 옷, 비싼 옷 안 입고 오셔도 됩니다. 교회는 여러분 옷 자랑하러 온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 좋은 백 샀다고 자랑하러 온 것도 아닙니다. 제가 예전에 어떤 책 한 권을 읽었는데요. 여러분들이 그냥 그 기업 이름만 대면 알 수 있는 우리 기독교 기업입니다. 그 회장이신 장로님의 어머님에 관련된 제가 기사를 읽은 적이 있어요. 그 어머니 권사님이신데 아들이 여러분 아주 크게 회사를 성공했기 때문에 그 아들이 어머님을 얼마나 잘 섬겼겠습니까? 좋은 명품 옷, 좋은 옷, 좋은 신발, 좋은 백 이런 것들 많이 사드렸어요. 근데 어머니가 권사님이셨는데 교회 갈 때마다 늘 허름한 옷을 입고 가셨답니다. 그렇게 사준 옷, 신발 주일날 갈 때는 한 번도 잘 신고 입지 않으시고 너무 허름한 옷을 입고 자꾸 다니시니까 물어보셨다는 거잖아요. 어머니 왜 그렇게 사준 옷 안 입고 가시냐고. 그때 어머니 권사님이 사준 건 고마운데 내가 이것을 주일날 입고 가게 되면 혹시라도 연약한 사람들이 부러워할 수도 있고 내가 혹시라도 나를 드러내고 자랑하는 것 같아서 내가 평상시에는 입고 다닐 수 있지만 교회 가고 예배 갈 때는 많은 성도들이 가난한 자도 있고 부한 자도 있고 있는 자도 있고 없는 자도 있는데 내가 나를 드러내는 것 같아서 그래서 나는 교회 갈 때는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것이지 옷을 보시는 게 아니니까 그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러 드렸다는, 여러분 제가 그 기사를 읽으면서 참 마음에 감동이 있었거든요. 오늘 좋은 옷 입고 오신 분들은 갑자기 마음이, 여러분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참 약한 자들을 배려하고 이런 작은 부분까지도 때로는 누군가에게는 상처가 될 수도 있고 또는 누군가는 이런 배려가 있을 때 참 배려를 받는 여러분 그분들이 얼마나 마음이 따뜻하겠습니까? 고린도 교회가 얼마나 아름답게 세워진 교회인데 성만찬을 한다고 하면서도 있는 자들 부자들은 와서 자기들이 먼저 음식 준비해놓고 자기들이 다 맛있게 먹고 늦게까지 일하고 기독교 공동체 멤버라고 해서 여러분 그 부랴부랴 그곳에 왔는데 먹을 거 여러분 다 먹어버리고 맛있는 거 다 먹어버리고 자기들 차례도 돌아오지 않는 여러분 이런 모습들이요. 여러분 정말 교회 공동체 안에서 먹는 것 때문에 여러분 이게 분쟁이 될 수가 있어요. 자기들끼리끼리는 잘 먹는데 자기들끼리끼리는 커피도 잘 마시는데 다른 사람들 돌아보지 않는 거죠. 그러면 저는 우리 여러분 로뎀에서 참 이렇게 우리 권사님들이 잘 섬겨주셔서 우리 교우분들이 많이 이용하시는데 아무래도 가격이 좀 저렴해서 그런지 로뎀에 가면 그렇게 사람들이 넉넉하더라고요. 목사님 그냥 뭐 생강차도 드시라고 그러고 유자차도 드시라고 그러고 여러분 그 나누는 가운데 기쁨이 있는 겁니다. 누군가는 그것도 사 먹지 못해서 마음이 어려운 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 우리가 누군가를 돌보면서 살피면서 여러분 차 한잔 대접하는 게 이게 얼마나 의미가 있습니까?
부자라고 한다면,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넉넉한 사람이라고 한다면, 복음이 그 안에 있다고 한다면, 그 약자들을 배려했다고 한다면 얼마나 주님이 기뻐하시고 이 성찬의 모습을 통해서 세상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교회 안에서만 경험할 수 있는, 있는 자 없는 자 차별이 없고 가진 자나 없는 자나 구별이 없는 하나님 주신 은혜를 함께 나눌 수 있는 여러분 그런 교회 공동체가 원래 주님 말씀하신 공동체인데, 성찬이라는 걸 가지고도 이렇게 교회 안에서 파벌이 생기고 나뉘어지고 힘 있는 자가 생기고 힘 없는 자가 생기고, 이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바울이 책망하면서 주의 성찬에 무슨 의미가 있느냐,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성찬의 의미를 그래서 바르게 다시 한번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찬은 하나님과 제일 먼저 화목하는 것입니다. 성찬은 교회 공동체 안에서 모든 성도들이 화목하고 평안하고 주의 은혜를 누리고 그 말씀의 풍성함을 누리면서 성찬의 그 주신 은혜와 기쁨을 함께 나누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오늘 성찬이 그와 같이 여러분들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교훈은 주님을 기념하는 성찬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이처럼 고린도 교회 연약한 성찬의 모습을 보면서 이제 주님이 말씀하신 성찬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알려줍니다. 23절 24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에게 전한 것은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고린도 교회에서 잘못 행해지고 있는 이 성찬에 대해서 지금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것은 주께 받은 것이라 말합니다. 내 생각, 내 의지, 내 경험, 내가 가르쳐주는 것이 아니고 주님께서 원래 이 성찬을 제정하셔서 말씀하셨던 그 내용을, 그 뜻을, 그 제정하신 깊은 의미를 너희들에게 전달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행하셨던 행위와 말씀을 선포합니다. 주님께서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주셨다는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떼어라는 말은 예수님께서 자기 살을 찢어서 주셨다는 의미입니다. 이 성찬의 깊은 의미를 떼어라는 여러분 이 단어보다 더 잘 설명할 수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자신의 살을 찢어서 자신의 구원의 백성들을 향해서 이 자신의 몸을 주고 있다는 것을 성찬의 떡을 떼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이것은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주님이 기념하라 하셨습니다. 그 떡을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받고 먹을 때마다 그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자신의 몸을 찢어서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고 기념하면서 구원의 은혜를 새롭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오실 때까지 이 성만찬의 의미를 생각하고 성찬을 행할 때마다 주님께서 행하셨던, 우리에게 베푸셨던 그 구원의 의미를 반드시 기억하면서 성찬에 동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잔을 가지고 말씀하셨다고 했습니다. 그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습니다.
몸을 찢어주실 때에도, 예수님의 피를 우리가 함께 나눌 때에도 주님은 기념하라 하셨습니다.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님께서 맺어주신 언약의 백성임을 기억하고 우리를 위해서 아낌없이 십자가에서 자신의 몸을 찢고 피를 흘려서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신 그 주님의 은혜를 감격하면서 참여하는 것이 바로 성찬 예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성찬 예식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여 세례를 받은 분들에게 나누어지는 겁니다. 예수님의 살과 피가 나누어지는 데 있어서 그 신앙의 고백이 없이는 나눌 수가 없기 때문에 혹시 여러분 가운데 아직 성찬 예식에 참여하지 못하시는, 아직 세례받지 못하신 분들은 꼭 세례를 받으셔서 이 성찬에 참여하시고, 여러분들이 세례를 받으셨다고 한다면 이제 어느 곳에 가셔도 성찬식이 있을 때 여러분들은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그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이와 같이 예수님의 살과 피를 나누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목민의 성도 여러분, 이 성찬은 예수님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땅에서 미리 맛보는 천국 식탁으로 허락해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 식탁에서 죄사함의 은혜를 누리시고 보이는 말씀 또 만져지는 이 복음을 통해서 구원의 확신과 또 우리를 영적으로 배부르게 하시는 그 주님의 은혜가 성찬에 참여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